예, 그분 뭔가 좀 완성형이 오지 않았나. 예? 어제 그 불차장 같은 경우에는 뭐 고향이 뭐 부산이라 아, 좀 부모님 뵙고 왔어요?
네. 네. 네, 어머니가 일본에서 오랜만에 오셔가지고 갔다 왔습니다.
아, 어머니 원래 일본 살아요?
그, 네, 지금은 일본 살아요. 일본에서 재혼하셔가지고.
일본 남자랑?
네.
야쿠자 아니에요?
아, 그건 야쿠자는 아닙니다.
야, 또 어떻게 또 이렇게 또 아니 어머니가 그래도 좀 재주가 있으시네.
문신은 없던데요? <laughs> 제주에 어떤
예, 아니 그래도 또 외국인 이제 남자 만나서 진짜 결혼까지 한 거예요?
네.
와, 그럼 어머니가 좀 약간 일본말을 잘 하시나?
네, 일본말 진짜 잘해요.
오, 참 그래도 그 이제 연세에 그래도 뭐 이개 국어가 되고 여러분들은 이제 좀 뭐 그럴 정도면은 오늘도 여러분들 이제 좀 미리 말씀드리자면은 뭔가 좀 남자 여자 다 골고루 이렇게 좀 친구들이 좀 분포가 됐다. 예, 여러분들 이제 그 점 이제 미리 예, 알아두시길 바랄게요. 이야, 오늘은 요 4명. 누가 이제 1, 2, 3, 4등 할까? 오늘 순위는 어제만큼 막 이렇게 좀 확실하게 예, 딱 이게 예상이 되질 않긴 해요. 첫 번째 게스트, 자, 나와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신입 BJ고요. 네, 이나혁이라고 합니다. 네, 방송한 지 얼마 안 됐고, 아직 춤 같은 거 되게 미숙해요. 그래서 배운다는 마음으로 나왔습니다. 진짜 간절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얘 남자 분리라고요?
좀 닮은 것 같아요.
어, 이쁘게 생겼네?
맞아. 약간 좀 날카로운.
<laughs> 그리고 학력은 고졸, 뭐 실업계 인문계?
네. 네. 검정고시 땄습니다.
아, 그럼 중졸이지.
네. 네.
검정고시를 갖다 뭔 그러면 검고 라고 해야 돼요.
네. 아, 네네.
예, 검정고시 갖다 고졸이라고 이렇게 그러면 안 돼.
네.
예.
네, 이렇게 광우상사라는 대기업에 얼굴 비출 수 있게 기회 주셔서 너무 영광이고요. 그리고 많이 부족합니다. 부족한데 이 부족한 부분 채워나갈 수 있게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1단계! 1단계!
자, 이제 그러면은 빠르게 자, 두 번째 게스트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게스트 나와 주세요.
주세요.
반갑습니다. BJ 우준승이라고 합니다.
예전에 어디 뭐 그 좀 누구랑 같이 뭐 좀 그렇게 음악 방송 뭐 보조 MC 하던 친구 아니었나?
예, 맞습니다.
슬퍼하는 너를 위해서 해줄 게 남아있다면
자, 이제 또 드디어 세 번째 게스트를 한번 모셔보도록 할게요. 자, 세 번째, 자, 나와
주세요.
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인유입니다. 대광우상사에 입사하고 싶은 마음 하나로 대구에서 달려온 인유입니다. 오늘 여기에 나오기 위해서 녹용 빨고 왔습니다. 녹용도 30만 원짜리 아니고 60만 원짜리. 네, 제가 제 돈 재산으로 어머니가 쥐어주신 거 아니고 제가 지어온 거는 또 지어 먹은 건 처음이고요. 그만큼 간절했고요. 30대라서 나이를 조금 염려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네, 사슴 뿔을 갈아서 아주 빨아버렸고요. 저 오늘 녹용단 오늘부터 모집 시작합니다. 뉴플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네 번째 나와 주세요.
안녕하세요.
길다.
저는 도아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니, 우리 광우 상사에 좀 약간 여직원들 많았지만 이런 비주얼은 좀 없긴 없었는데, 예?
한 명쯤은 필요하시지 않으십니까?
예? 뭐라고요?
한 명쯤은 필요하지 않냐고, 이런 비주얼이.
네.
그렇죠. 당연히 뭐 다양한 매력이 이렇게 친구들이 있으면은 예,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이런 말하기 뭐하지만 며칠 전에 퇴사했던
네.
예, 그분 뭔가 좀 완성형이 오지 않았나. 예? 맞죠, 그렇죠.
예리하십니다.
예.
분위기네요. 정말 날카롭습니다.
뭔가 좀
새로운 공주가 필요하실 것 같아서 와봤습니다.
도공주다.
아니, 있던 적도 없고.
새로운 공주요?
도공주입니까?
야, 출신이 근본인데.
서울이네. 아, 출신 경북
자,
고향이 구미.
구미.
멋집니다. 아, 이 여자다 싶고 그러네요. 팬분들께요.
예, 이게 뭔가 고향에서 뭔가 딱 합격점 드리기가 힘든데.
감사합니다.
구미. 말들이부터 해서 좀 궁금한 거 있으면 좀 하나씩 좀 물어봐봐요. 예.
아, 그러면은 그 어릴 때부터 일을 많이 하셨다고 했는데 BJ 하기 전에 어떤 일을 하셨는지.
네. 네네.
<laughs>
저 바로 직전에는 배달 대행 했었어요. 배달 대행. 네.
배달?
그러니까 이제 오토바이 타고 이제 이렇게 좀 배달하는 거.
네, 맞아요. 네네네.
자, 그러면은 네, 불차장.
그 집안이 한번 크게 휘청거렸었다고 했는데 어떤 이유 때문에 휘청거렸는지 너무너무 궁금합니다.
네.
이거 그거는 왜 그러냐면은 불차장도 이제 좀 집안에 이제 그런 좀 비슷한 일이 있고 이제 해서 뭔가 좀 이렇게 비슷한 이제 그런 좀 편하게 얘기하세요.
네네네. 어, 아버지의 그 도박, 네, 그거 때문에, 네, 네, 제가 일을 일찍 시작을 했어요. 네, 그것 때문에 좀 힘들었습니다.
아, 예, 아무튼 네, 아버지가 도박을 하셔서 예, 그렇게 됐다.
네,
하긴 집안에 아버지든 어머니든 이게 좀 도박꾼 있으면은 진짜로 여러분들 어우 집안 거 망하는 거 한순간이에요.
집안이 망하죠.
예? 자, 그럼 뭐 하트요.
그 예전에 읍개치북에 출연을 하셨잖아요.
예.
근데 거기 이제 읍읍읍에 가지 않고 광우상사를 선택한 이유가 궁금합니다.
아, 그 말인즉슨 거기서도 뭔가 좀 제의가 오지 않았냐. 한번 와서 욕받이라도 해라.
네.
이런 말씀, 예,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뭐 편하게 얘기해 보세요.
선택을 왜 합니까? 여기 와야죠.
아, 그리고
아, 당연하다는
예.
하나 더 질문이 있는데,
말씀이신가요?
그건 내가 봤을 때 그 말인즉슨 하긴 읍캐치북도 어떻게 보면은 광우 상사를 이제 오기 위한 좀 나름의 포석이었다.
하청업체였습니다, 그때는. 거의, 예. 그때부터 광우상사의 소속이었죠, 저는.
<laughs> 아, 예?
광우상사 밑에 또 그런 좀 하위 컨텐츠의 보조 MC 알바격이었으니까.
하긴 뭐 여기 광우상사 사옥에서 그것도 방송을 했으니까.
맞습니다.
그 나형님과 다르게 사랑을 많이 받고 자랐을 것 같은데
예.
예?
전공이랑 재능이 엄청 다재다능하셔가지고 어떤 그늘에서 자라셨는지 부모님 뭐 하시는 분이신지 궁금합니다.
왜 이렇게 자꾸 너는 부모 쪽으로 몰고 가?
<laughs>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부모님을 뵙고 오셔서 제가 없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요번에 그죠. 일본인 아버지도 만나시고 엄마도 만나고 와서 그런가?
네.
예. 근데 원래 가정 환경이 되게 중요하긴 해요.
맞죠.
예. 저 보세요. 제가 왜 이 모양이 꼴이 됐겠어요?
가정환경이 중요하죠.
예, 그렇죠.
대표님 보니까.
편하게 뭐 아버지 어머니 좀 뭐 하시고.
아, 예, 저희 아버지는 예, 건축 쪽에서 아,
좀 이런지. 예? 노가다요? 뭔가 아버지 도배하실 것 같아.
아닙니다. 이게 좀 부동산 쪽 관련해서 건물 이렇게 계약하고
그럼요. 아, 부동산.
대표님이랑 다른 결이에요.
다르죠.
예, 그렇게 또 계시고 어머니는 지금 이렇게 가정주부도 하시면서 가끔 이렇게 타임마다 그 밀키트 이렇게 파는 그런 쪽에서 근무도 하고 아, 아닙니다.
다단계?
거기 매장에 직접 가서 이렇게 직원으로 일도 하시고.
그러면은 운명의 첫 카운트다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3,
3,
2,
2,
1,
1,
제,
아, 깜짝이야.
로
아, 너무 성의 없었다.
진짜.
마무리. 예.
박수!
자, 우리 인유 양을 데리고 온 친구는 누굽니까? 대체 과연? 예.
아, 제 친구였습니다.
하트요. 자, 우준성 데리고 온 친구는 과연 자 누구?
잼민이!
아! 예?
잼민이!
불차장님이셨습니다.
어허. 자, 도아양 데리고 온 친구는 자, 과연 누구? 아, 서요. 자, 그럼 자연스럽게 여기 두 명은 그래도 오늘 친구인데 이렇게 다정하게 세레머니로 이게 팔 하트 한번 어떨까요?
둘이 안색이 비슷합니다.
등잔 밑이 어두웠네요.
예, 팔 하트 한번. 예.
갈비뼈가 지금
하루 종일 우울했던 이유가 있어요.
갈비뼈 통증이 엄청났나
좋습니다. 자,
She's gone, Out of my life, I was wrong. I'm to blame. I was so untrue. Forgive me, girl. What you see me? My heart belongs to you. My heart belongs to you.
예?
내가 사준 옷을 걸치고, 아, 웃지 마세요. 내가 사준 향수를 뿌리고 지금쯤 넌 그녀를 만나 또 웃고 있겠지. 지난 시간이 억울해서 자꾸 눈물이 흐르지만 보여줄게 완전히 달라진 나, 보여줄게 훨씬 더 예뻐진 나. 바보처럼 사랑 때문에 떠난 너 때문에 울지 않을래. 어때요? 좀 가르칠 수 있겠어요?
아니요.
네. <laughs>
아니요.
너무 감사합니다.
이 바보야 진짜 아니야. 아직도 나를 그렇게 몰라. 너를 가진 사람 나밖에 없는데 제발 나를 떠나가지 마.
자, 그럼 여러분들 마무리 카운트다운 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3,
3,
2,
2,
1,
1,
제!
네. 아이고.
로,
가기 전에
마, 무, 리. 오늘 비친소 이렇게 하고 있는데 기존 직원들까지 꺾고 예, 거진 50만 육박하는 이걸로 1등 도와 시원하게 막잔 한 잔 들이키고 일요일 날 지하 새로운 광우상사 뉴 스튜디오에서
마지막까지.
드디어
여자 8명, 남직원 4명, 예, 12명의 완성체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드리고 다들 고생
감사합니다.
예매 감사합니다.
많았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